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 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지금 남편과 분리생활 중입니다. 도박 오픈 후 남편 입출금 내역은 틈틈이 확인하는 중이에요. 남편이 온라인 카드게임 포커를 한다고 하는데 하루 입출금 내역이 이십 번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의 입출금 내역이 많이 있더라고요. 예전에 대출과 주식, 도박, 지인에게 돈 빌리는 것만 안 하면 같이 살 수 있을 것 같다고 했는데 입금 내역들이 의심되어서요. 몇 차례 돈이 들어오기도 나가기도 했네요. 지인 빚이 많아 보이고 갚느라 돌려 막는 상황으로 보여요. 저는 모아놓은 돈이 없고 돈 빌리고 빌려주는 거 싫어해요. 그래서 남편이 저에게 돈 달라고 요구하지는 않았는데요. 대리 변제하면 안 된다는 걸 책과 영상과 상담을 통해 알고 있는 상태고요. 하지만 남편은 자기를 위해 왜 나서서 도와주지 않는지 비난을 할 때가 있어요. 그럼에도 남편이 정말 노력하여 끊을 수만 있다면 믿어보고 싶은데 제가 미련한 걸까요? 다시 같이 살고 싶고 믿고 싶은데 입출금 내역이 다시금 걱정스러워요. 안 한다고 했지만 단번에 끊기는 힘들겠다는 걸 알지만 입출금 내역들만 보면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는 마음이라 답답해요. 아직도 도박을 하는 걸까요? 조언 부탁드려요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